에스겔력 천이백십일 년 흑태자가 암흑성을 탈환하는 사이 아스타니아 법국은 지난 전쟁 때 파괴된 도시들을 복구하며 순조롭게 국력을 회복하고 있었다. 한편 법왕 루벤스는 아스타니아를 위해 싸운 랜담을 다시 법왕 기사단에 복직시키려 했다. 그러나 그 무렵 암흑성의 포로로 붙잡혀있던 에리히가 아스타니아로 돌아왔다.
국법에 따르면 가리우스는 오로지 법왕기사만 다룰 수 있다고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년 전 랜담은 추방된 몸으로 가리우스에 올랐습니다. 이는 명백히 국법을 어긴 것입니다.
랜담은 아스타니아와 짐을 위해 가리우스를 움직였네. 이는 아스타니아를 수호하는 가리우스의 운용 방침에 어긋난다고 볼 수 없네.
허나 랜담은 법왕기사 자리에서 불명예스럽게 물러난 자입니다.
랜담님이 추방되신 이유가 전적으로 랜담님 잘못만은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단장님도 랜담님이 추방되셨던 사건에 직접 관계가 있지 않습니까?
어이가 없군. 그 일은 전부 랜담 책임일세. 그의 잘못으로 참담한 일이 벌어졌단 말일세. 법왕 기사단에서 추방당한 자가 아스타니아를 지키는 수호 마장기에 오르다니, 이건 가리우스의 신성을 모독하는 행위일세.
랜담님은 성화를 지키기 위해 가리우스에 오르신 겁니다.
저자 말고 성하를 지킬 자가 정녕 한 명도 없었다는 건가? 내가 포로로 잡혔다 해도 이 나라엔 법왕기사단이 있지 않나?
가장 가까이에서 성화를 지킬 의무를 가진 성관 기사단, 바로 에리님의 부하들이 제일 먼저 성화를 저버리고 도망쳤습니다.
무슨 근거로 그런 소리를 하는 건가?
지난 전쟁 때 에리님은 여기 안 계시지 않았습니까? 그 전장에 직접 나선 자로서 제 눈으로 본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전장에 계셨던 분이라면 누구나 랜담님이 아스타니아와 성화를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다는 걸 기억하시겠죠?
이제 그만하게. 가리우스에 무단으로 탑승한 건 분명 제 잘못이 맞습니다. 그로 인해 처벌을 받아야 한다면 기꺼이 받겠습니다. 하지만 성화를 향한 충성심으로 한 일이 이런 결과를 낳을 줄은 몰랐군요.
본인도 죄를 인정하는군. 그럼 이제 자네가 받을 처분은 하나밖에 없네. 바로 파문일세.
파문이라뇨. 랜담님이 무슨 잘못을 하셨다고? 아스타니아 국민으로서의 권리를 전부 박탈하시겠다는 겁니까? 결국 일이 이렇게 된 것도 따지고 보면 법왕 기사단이 트리시스 원정에서 패배했기 때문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 탓에 아스타니아를 지킬 병력이 부족해서 아스타니아가 위기에 처했던 겁니다.
트리시스 원정을 지휘했던 건 이올린 여왕 폐하일세. 우리 법왕기사단은 명을 따른 죄밖에 없어.
그만들 하게. 이 얘기는 나중에 다시 하는 게 좋겠군. 에리히, 자네 말이 일리가 없는 건 아니지만 나는 위기 때 아스타니아를 지켜준 랜담의 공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네. 아무래도 이 일은 좀 더 시간을 두고 생각해보지.
그럼 랜담을 계속 성에 두시겠다는 겁니까? 추방당한 자는 성에 들어올 권한이 없습니다.
말씀이 너무 지나치신 거 아닙니까?
일개 법왕기사 주제에 언제까지 함부로 끼어들 셈인가?
그만하지. 어차피 이 성에 더 있을 생각은 없었네. 내 발로 나갈 테니 걱정 말게.
다들 머리를 좀 식히게나. 랜담, 오늘은 그만 돌아가게. 때가 되면 다시 성에 부르겠네.
분부에 따르겠습니다. 에리히는 여전하군. 자네는 계속 그 자리를 그렇게 지키고 싶은가?
거기 서라!
자네들은
얌전히 다갈에 있었으면 좋았을걸. 왜 굳이 돌아와서 화를 자초하나?
긴 말 필요 없다. 그만 죽어줘야겠어.
설마 에리히가 보낸 건가?
그래, 순서가 좀 이르긴 하지만 어차피 에리히님이 돌아오신 이상 방해꾼들은 다 제거할 예정이었으니 억울해할 건 없다.
지금 그게 무슨 소리지? 나 말고도 또 누굴 노릴 작정인가?
지금 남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
이게 대체 어떻게 돌아가는 상황이지? 에리히가 왜 이런 무모한 짓을?
차, 거구이라!
이런, 에리히가 벌써 랜다님한테...
다들 랜담님을 도우러 가시죠.
자네들이 여긴 어쩐 일인가?
에리히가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지금 뭐라 그랬나?
에리히 단장이 반란을 일으켜서 법왕 성하와 추기경 예하를 성에 유폐시키고 모든 군사권을 장악했습니다.
성하는 무사하신가?
아직까진 무사하신 것 같지만 성이 점거당해 직접 확인하진 못했습니다.
에리히가 악착같이 랜담님을 쫓아내려고 한 이유를 이제야 알 것 같네요.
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모르겠군. 에리히가 야심이 강한 건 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제국에서 풀려난 지 얼마나 됐다고 반란을 일으키다니. 게다가 에리히는 포로가 되는 바람에 오랫동안 아스타니아를 비우지 않았나. 분명 에리히를 따르는 세력도 예전 같진 않을 텐데.
그래서 남은 세력이라도 끌어모아 이런 일을 저지른 건지 모르죠. 무엇보다 이번에 성하께서 랜담님을 법왕기사로 복직시키려 하셨으니 에리 입장에선 초조했을 겁니다.
일이 이렇게 된 이상 에리히를 내버려둘 순 없네.
물론입니다. 다만 저희만으로 에리와 맞서긴 역부족입니다. 에리히 밑에는 여전히 적지 않은 병력이 있으니까요.
아무래도 펜드래건의 도움을 청하는 게 좋겠습니다.
아스타니아 성은 위험하니 남의 눈에 띄지 않게 가야 합니다. 마보리나 숲을 통과해 펜드리건으로 가시죠.
하지만 마보리나 숲은 아스타니아 성과 가깝습니다. 너무 위험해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멀리 돌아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하지만 지금은 한시가 급해. 위험을 무릅쓰더라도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택하는 게 좋겠네.
이런, 여기까지 기사단이 와 있군요.
최대한 빨리 여길 지나가세.
서두르죠.
역시 에리히님 말씀대로군. 도망칠 수 있을 줄 알았나?
언제 저렇게...
우리가 펜드래건으로 갈 거라 예상한 모양이군.
저 포위망을 뚫긴 쉽지 않겠어요.
그래도 해볼 수밖에.
어딜 가려는 건가?
에리히!
어떻게 가리우스를 끌고 나올 생각을!
믿을 수 없네요. 가리우스는 오로지 아스타니아를 지킬 때만 써야 하는 마장기인데.
펜드래곤으로 가는 길이 쉽지 않겠군. 하지만 이대로 당할 수는 없지.
포위망은 저희가 뚫겠습니다. 두 분은 펜드래곤으로 가시죠.
자네들만으로 어떻게 저들을 상대하나? 말도 안 되네.
과거 랜담님이 아스타니아를 떠나셨을 때 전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 너무 걱정 마세요. 무리하진 않겠습니다.
알겠네. 펜드래곤에서 꼭 지원군을 데리고 올 테니 조금만 버텨주게. 다들 가세. 우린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펜드래곤에 가야 하네.
물론입니다. 세실님, 부디 조심하십시오. 꼭 다시 뵙길 빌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여기까지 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랜만에 뵙습니다, 왕자님.
오랜만에 인사 올립니다.
소식은 들었습니다. 에리히 단장이 반란을 일으켰다고. 사실인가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사실입니다.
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저도 에리의 속내를 모르겠습니다. 처음부터 배신할 생각이었던 건지, 아니면 제국에서 포로로 있던 동안 뭔가 심경의 변화라도 겪은 건지.
에리히 단장이 반란을 일으키려 했다면 그 전에도 기회가 여러 번 있었을 겁니다.
아스타니아 내에서 에리의 입지가 예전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란을 일으켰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심지어 에리는 저희의 탈출을 막기 위해 가리우스까지 동원했습니다.
믿을 수가 없군요. 법왕 성하는 괜찮으신 겁니까?
무사하신 것 같긴 한데 현재 어떤 상황인지는 저희도 알아내지 못했습니다. 아무튼 저희만으로 에리히의 군대를 상대하기는 무리라 이렇게 왕자님께 도움을 청하러 왔습니다. 성하를 하루빨리 구해내기 위해서라도 펜드래곤의 협력이 절실한 상황입니다.
알겠습니다. 연합국이 위기를 맞았는데 보고만 있을 순 없죠. 저희 펜드래곤이 나서겠습니다. 게다가 에리히가 가리우스를 동원했으니 저희도 아론다이트를 동원하죠.
드라우프니르님, 지크, 제가 자리를 비우는 동안 펜드래건을 지켜주세요.
펜드래건은 걱정 마시고 다녀오십시오.
왕자님께서 돌아오실 때까지 펜드래곤은 저희가 지켜내겠습니다.
부탁할게요. 그럼 랜담님, 준비가 끝나는 대로 아스타니아로 출발하시죠.
랜담님, 무사하셨군요.
자네야말로 무사했군. 다행일세. 에리히가 가리우스까지 끌고 나온 바람에 걱정했네.
아시탄강 앞에서 버티다가 저희도 결국 강을 넘었습니다. 에리히는 저희가 아스타니아로 돌아오는 걸 막으려고 아시탄강 쪽에 군을 남겨놓았습니다. 그 후 아스타니아 성으로 돌아가 성광 기사단을 이끌고 반란을 일으킨 모양입니다.
현재 상황은 어떤가? 법왕 성하는?
성화는 여전히 성에 유폐되신 상황입니다. 에리히가 앞으로 자신이 성화를 보필하겠다고 선언했지만
당연히 말도 안 되는 소리겠죠.
에리히는 현재 랜담님이 펜드래건에서 지원군을 끌고 온다는 걸 알고 다시 순례자의 평원 쪽에 와 있습니다.
성하를 구하기 위해서라도 당장 아스타니아로 가야겠어요. 반드시 에리히를 막아야 합니다.
가시죠. 성화와 아스타니아를 구하기 위해 우리 신의 기사단은 목숨을 바칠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
왕자님께서 아스타니아까진 어쩐 일이십니까?
에리히, 얘기는 다 들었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그만 군대를 해산시키시죠.
아스타니아는 그동안 여러 차례 위기를 맞았습니다. 이 나라엔 굳건한 힘을 가진 통치자가 필요합니다.
언제 또 제국의 침공이 있을지 모르는 상황인데 저희끼리 이렇게 싸울 순 없습니다.
아스타니아 일에 외세를 끌어들이다니 랜담 자네 수준을 알겠군. 자네도 루벤스와 다를 게 없어. 루벤스 같은 나약한 인간이 아스타니아를 다스리니 나라가 이 모양인 거지.
무례하다! 반역자 주제!
예전부터 펜드래건 눈치나 보는 아스타니아가 맘에 들지 않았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이 나라를 근본부터 뒤바꿀 생각이야.
자네는 정령 아스타니아를 배신할 셈인가?
어차피 아스타니아는 처음부터 내 조국이 아니었어. 아스타니아는 내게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다. 내가 기사단장 자리에 오를 수 있었던 건 전적으로 내가 노력한 덕분이야. 내 힘으로 쌓아 올린 걸 이대로 내려놓을 생각은 추호도 없다. 가리우스가 왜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가리우스가 에리히를 거부했군. 가리우스는 보통 마장기가 아닐세. 자신의 주인을 스스로 선택하지. 국법으로 아스타니아를 지킬 때만 가리우스를 쓸 수 있다고 정해져 있지 않아. 그건 가리우스가 아스타니아를 지키려는 자에게만 힘을 빌려주기 때문이라고 들었는데 사실이었던 모양이군.
그래서 가리우스가 아스타니아를 배신한 에리히를 거부한 거군요.
마장기 따위가 날 거부하다니. 어차피 상관없다.
이제 다 끝났다, 에리히! 네가 저지른 죄값은 죽음으로 치러야 할 거다.
진정하게.
왜 에리히를 감싸주는 겁니까? 저자는 반역자입니다.
<laughs> 이제 그 힘을 써야겠군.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laughs> 데블족은 그리마를 쓸 수 있다는 걸 몰랐나?
데블족이라고! 자네가 제국 출신인 건 알았지만
데블족은 원래 저렇게 자기 몸을 이상하게 바꿀 수 있는 겁니까?
원래 게이시르 황가의 데블족은 자기 몸을 그리마로 변형시켜 더 강한 힘을 낼 수 있다고 전해지지. 하지만 그것도 다 옛날 얘기네. 지금은 자기 팔을 변형해 아수라검을 쓰는 흑태자 외에 그리마를 쓸 수 있는 데블족은 없는 걸로 알고 있네. 에리히처럼 저렇게 그리마로 온몸을 바꾸는 경우는 나도 처음 보는군.
에리히, 당신은 처음부터 제국 편이었겠지? 그래놓고 잘도 아스타니아에서 법왕 기사단을...
에리히, 정말 그런 건가?
그런 질문할 시간에 자네들 목숨이나 걱정하게. 내가 그리마의 힘을 꺼낸 이상 자네들은 결코 살아남지 못할 거야.
이제 더 이상 자네는 아스타니아의 법왕기사가 아닐세. 아스타니아의 반기를 든 대역 죄인을 처단한다!
내가 당할 줄이야.
난 자네가 왜 이런 짓을 한 건지 이해가 안 가네.
아마 넌 평생 날 이해 못할 거다.
에리히의 반란은 저지되고 법왕 루벤스를 비롯해 성에 억류된 이들도 모두 무사히 구출되었다. 법왕기사단은 반란에 가담한 이들을 체포하고 도주한 반란 세력을 추적하기 위해 아스타니아 전국에 수배령을 내렸다. 한편 법왕기사단 단장이 데블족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충격에 휩싸인 실버에로우 연합은 혹시 연합 내에 제국과 내통하는 자가 더 없는지 철저한 조사에 들어갔다. 또한 반역자 에리히를 막은 공로로 랜담은 정식으로 아스타니아의 법왕기사로 복직했다.
에리히의 자택을 샅샅이 조사했지만 제국과의 내통을 증명할 만한 물건은 찾지 못했습니다.
위험한 건 진작 다 처분했겠지. 에리히는 제국 출신이면서 법왕기사단 단장까지 올라간 자일세. 매사 철두철미했어. 하지만 에리히가 제국 출신이긴 했어도 제국에 대해 그리 좋은 감정은 아니었던 걸로 아네. 아마도 제국에는 그가 있을 자리가 없었던 거겠지.
그래도 에리히는 제국의 스파이였던 게 분명합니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그동안 실버에로우가 패배한 전투에 알게 모르게 에리히가 관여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글쎄, 에리히가 언제부터 스파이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예전엔 아니었을 거라 생각하네. 법왕기사 시절 에리히는 위로 올라가기 위해 남보다 배는 더 노력해야 했어. 늘 제국 출신이란 꼬리표가 붙어 다녔으니까. 본인도 좋은 시선을 받지 못할 걸 알고 자기 출신을 숨기고 있었는데 어쩌다 소문이 나는 바람에 곤욕을 겪기도 했지.
무엇보다 에리히가 정말 스파이였다면 굳이 사람들 이목이 쏠리는 법왕기사단 단장이 될 필요는 없었을 걸세. 생각해보게. 에리히가 처음부터 줄곧 제국의 스파이로 살았다면 애초에 가리우스가 그에게 힘을 빌려줬을 리가 없잖아.
하지만 에리히는 결국 아스타니아를 배신했어요.
물론 나 역시 에리히를 두둔하진 않네. 다만 옛 친구로서 그가 이런 일을 저지른 게 씁쓸할 뿐이야.
랜담님이 추방당하실 때 에리히는 랜담님께 모든 책임을 덮어씌웠습니다.
그때 일은 다 내 잘못일세. 당시 난 반역을 꾀한 대온 공작을 처단해야 된다는 생각에 마음이 급했고 그 탓에 죄 없는 민간인을 죽게 만들었어.
그건 사고였다고 들었습니다. 랜담님께서 인질로 잡힌 민간인들을 구하려다 실패하시는 바람에 공작이 인질들을 죽인 거였다고.
사고라 해도 결국 내 안이한 대처가 그런 결과를 빚은 거지.
그렇게 따지면 대웅 공작을 놓친 에리히도 책임이 있습니다. 당시 에리히가 포위망을 허술하게 짠 바람에 대웅 공작이 도주한 거 아닙니까? 결국 랜담님이 도주한 공작을 끝까지 추격해 처단하셨다고 들었습니다. 그런데도 에리히는 모든 게 랜담님 잘못인 양 몰아갔죠.
그 일로 전혀 억울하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지. 하지만 에리의 심정은 이해하네. 당시 에리에게도 책임을 물었다면 그는 나처럼 추방이 아니라 파문을 당했을 거야. 나와는 달리 제국 출신이란 이유로 더 혹독한 처벌을 받았겠지. 에리는 살아남기 위해 어쩔 수 없었을 거야. 그렇기에 사실 난 자네에게 조국이라 부를 수 있는 곳은 이 아스타니아뿐이라 생각했네. 그랬던 자네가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차피 이젠 다 지난 일. 그만 편히 쉬게.
이번엔 무슨 의뢰일까 기대했는데 다짜고짜 암흑성에 잠입하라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돈만 많이 주면 뭐든 하겠다고 한 건 당신 아니었나?
그렇긴 하지만 암흑성은 위험하다고요. 운 좋게 잠입한다고 해도 빠져나오지 못할 수도 있어요. 게다가 흑태자가 암흑성에 돌아왔다면서요? 설마 흑태자를 직접 상대할 생각은 아니죠? 아, 전 오래 살고 싶거든요.
흑태자가 다시 대륙 통일 전쟁을 벌일 거란 소문이 파다해. 흑태자가 암흑성을 비운다면 이올린을 구하기에 더없이 좋은 기회야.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흑태자는 모든 실버 에로우 포로들을 다 풀어줬는데 이올린만은 계속 잡아두고 있어. 흑태자는 베라딘하고 달라서 인질 같은 걸 앞세워 협박할 타입이 아닌데 흑태자의 속셈을 알 수 없는 이상 이올린을 빨리 구해내야 해.
정말 약속한 보수를 줄 거예요? 아, 그 정도 돈이라면 암흑성에 못 갈 것도 없는데.
슈안 씨는 동생분들을 구하기 위해 돈을 벌고 계시잖아요. 그런 사정을 아는데 저희가 보수를 놓고 거짓말을 할 리는 없죠.
좋아요. 그럼 한번 암흑성에 가보죠.
어차피 구해야 할 사람은 내 동생 한 명뿐이다. 흑태자와 치룡사까지 성을 비운다면 사람 하나 정도야 빼낼 수 있겠지.
당신 실력이라면 무리는 아닐 거라 봐요. 나도 당신만 믿고 가는 거니까.
그래도 우리 모두 각오가 필요한 상황이죠.
물론이죠. 그럼 출발할까요?